앙기모띠 드래곤을 duel 중에 현질하다니 제법이군요, 카이바. 하지만 저는 당신보다 두 수는 앞서 있답니다. 저는 용족봉인의 항아리를 발동하겠습니다.
Hello, you motherfucker.
이 카드로 필드 위에 용족 몬스터 한 마리를 봉인하겠습니다.
그 카드로 뭘 봉인하겠다는 거냐?
당연히 앙기모띠 드래곤이죠.
앙기모띠 드래곤의 종족은 드래곤족이다.
아, 맞다. 아이고, 봉인된 건 저 새끼의 지능이었나봐. 오늘부터 앙기모띠 드래곤의 종족을 용족으로 변경하겠습니다. 여기서 운영자의 핫픽스를? 역시 사람은 윗대가리 올라가야 한다니까.
Come on, bitch. Yeah.
앙기모띠 드래곤 봉인 성공.
페가수스, 앙기모띠 드래곤을 한 장만 더 프린트기로 뽑아다오. 한 장 더 추가로 구매하겠다.
드디어 깨달았습니다. 당신 같은 인간 언저리랑 duel을 하는 것 자체가 수치라는 걸요.
그러면 뭐 어쩌자는 거지? 포켓몬 배틀이라도 하자는 건가?
세계관 좀 그만 벗어나세요, 제발. 맞아, 포켓몬보다는 팰월드를 하는 게 더. 어허, stop, 거기까지.